그 생일 그 모임에 관한 이야기를 좀 이제 여쭤보고 싶습니다. 사실 영화 쪽으로 봤을 때 제목이 생일이기도 하지만 그 장면에 어떤 절대적인 비중이 있고, 또 그 생일 잔치, 생일 모임이 있기 그 직전까지는 사실은 이 사고 당일의 이야기라고는 사실은 어, 그 문자를 이렇게 보는 장면 하나밖에 없지 않습니까? 전혀 재현되거나 아예 이야기조차 되지 않아서 영화가 얼마나 삼가는 마음을 갖고 있는지를 우리가 그대로 전달받게 되는데, 그러다가 이제 생일 모임이 있게 되면 정말로 그 장면은 사실은 일반적인 영화의 작법보다도 훨씬 더 길게, 진진하게, 국진하게 영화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장면을 촬영하신다는 것은 일단 촬영 자체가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은데 그 장면을 일단 어떻게 찍었는지를 좀 여쭤보고 싶네요.
어, 그 씬을 찍기 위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 그 세트장을 일단 그 만들었죠. <laughs> 그리고 그 씬은 총 삼 일에 걸쳐서 찍었는데 앞에 이틀은 어, 일단 그 지금 말씀해 주신 것과 같은 것들을 어쨌든 살려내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 그냥 끊어 찍지 않고 한 번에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롱테이크로 한 번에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삼십 분을 그렇게 촬영하게 되니까 이 배우, 여기 배우분들이나 다른 분들이나 다들 이제 그 감정이 뭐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 감정들이 그냥 되어진 것 같아요. 그렇게 첫날 찍고 다음 날도 조금 힘을 다시 쉬-, 쉬고 와서 다시 다음 날 다시 또 한 번 다시 또 그렇게 롱테이크로 두 번을 가서 찍었고요. 마지막 날은 이제 필요한 장면들만 찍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는 두 번을 촬영을 하시고 보충적으로 약간 더 하신 그런 케이스군요.
네.
네. 배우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것을 이렇게 보통은 영화는 일반적으로 나눠서 촬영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영화에 이렇게 중요하게 들어가는 장면을 정말로 온 힘을 다해서 거기 더군다나 등장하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고 굉장히 많은데 그 장면을 촬영하시는 건 진짜 어려운 경험이었을 것 같은데 어떠셨습니까?
네, <clears throat> 정확히 감독님 말씀대로 이틀 동안 촬영을 했고요. 삼십 분 롱테이크를 몇 번을 갔죠? 한 번씩 갔나요? 아, 네, 저는 굉장히 많이 갔다고.
아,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데요. 두 분이 정신이 없으셔서 롱테이크로는 두 번 갔고 아, 삼십 분이 넘는 걸로 알고 있고요. 필요한 장면만 찍으셨다고 감독님 말씀하셨는데 필요한 장면이라는 게 시작하면 또 이십 분 막 여기서부터 끝까지 뭐 이런 식으로 가니까 저희 전도연 씨랑 저 같은 경우는 이틀 내내 롱테이크 같은, 롱테이크 같은 느낌. 옛날에 그 필름 그 큰 천재 마거진 시절에는 십 분 이상 못 돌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감독님이 말씀하신 필요한 장면은 삼십 분 외에 이십오 분 롱테이크, 십 분 롱테이크, 짧으면 오 분 롱테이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저희 느낌은 이틀 내내 롱테이크를 찍은 것 같은 느낌.
어, 네, 네.
잘했죠?
아니, 왜냐면 되게 황당했거든요. 제가 삼십 분 한 테이크밖에 하루 동안 안 찍었단 말이야.
굉장히 억울한 표정이셨어요.
근데 왜 나는 하루 종일 울고 있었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너무 억울해져요, 감독님. 근데 <clears throat> 아, 제 카메라 세 대를 놓고서 <laughs> 아, 찍는데 그 생일 모임의 주인공은 그 정일의 가족뿐만 아니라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분들은 혹시 엔지가 났냐 이런 말씀도 이제 궁금하니까 여쭤보시는데 엔지라는 게 있을 수 없었고, 어, 누군가가 엔지여도 누군가는 그 지금 카메라 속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그리고 카메라에 제가 있든 없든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어, 카메라 앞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같이 울어주고 같이 웃어주고 했기 때문에 아, 그게 하루 종일이라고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설경구 씨와 저 그리고 예솔이뿐만 아니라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이틀 동안 같이 울고 웃고 해주었어요. 그게 카메라 앞에 있든 카메라 뒤에 있든. 그래서 음, 되게 힘들기도 했지만 <clears throat> 그리고 시나리오 읽었을 때도 너무 많이 통곡을 하면서 읽은 씬이었기 때문에 와, 이거를 감당할 수 있을까, 이 슬픔을, 이 아픔을 이라고 생각했는데 <clears throat> 그 아픔과 슬픔을 같이 나누고 견디어내고 나니까 되게 힘이 됐어요. 아, 그래서 이 씬이 아프기만 한, 한 씬은 아니구나. 그리고 누군가가 이 생일 모임은, 어, 단 하나로, 단 하나라도 살려고 하는 이유를 찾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말씀하셨었거든요. 근데 정말 그런, 어, 마음이 들었어요. 어떤 살려고 하는 이유, 그리고 어떤 힘이 나는, 힘이 되는 그런 씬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 그 삼십 분, 그러니까 영화 속에서 삼, 영화 속에서는 삼십 분 정도 되나요? 영화에서도?
영화에선 정확히 이십오 분 정도 됩니다.
이십오 분 정도요? 네. 그 이십오 분에 그 해당하는 그 생일 모임 장면을 보다 보면 사실은 그 전까지는 이제 수호라는 아이가 이제 파편적으로만 나오니까 정확한 감이 없다가 그 장면을 보고 이 어렸을 때부터 성장 과정도 그다음 또 각 사람이 생각하는 수호까지 보게 되면 그냥 우리 이웃에 알고 지냈던 아침마다 인사하고 지나갔던.